저번에 영상 올렸을 때가 4월 8일에 아마 찍었을 건데 오늘은 5월 10일이고 지금 다이어트 시작한 지 3개월 됐네요. 2월 말부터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. 근데 이제 맨 처음에 시작할 때보다 많이 빼긴 했는데 생각했던 것만큼 지금 많이 빼진 못했어요. 그리고 운동을 원래는 안 하려고 했었는데 운동을 안 하고서 식이로만 다이어트를 하다 보니까 근육량이 이제 줄어들더라고요. 뭐 인바디 이런 결과로 줄어든 게 아니라 가시적으로 봤을 때 이제 팔뚝도 얇아지고 근육을 좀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헬스를 등록해서 지금 등록한 지는 대략 3주 정도 되었고, 등록하고서 이제 헬스는 이제 일요일만 안 여는데 일요일이랑 첫 주 주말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헬스에 나갔습니다. 사실상 등록하고서 하루도 빠짐없이 헬스는 나갔어요. 나가가지고 하는 운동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가자마자 런닝을 20분을 뛰는데 20분 동안 계속 뛸 수는 없어가지고 인터벌로 해가지고 5분 뛰고서 1분 걷고 다시 4분 뛰고 1분 걷고 3분 뛰고 1분, 2분 뛰고 1분, 1분 뛰고 1분 걷고 하면은 정확하게 딱 20분이 딱 떨어져요. 속도는 이제 9, 6, 9, 6 해가지고 9로 해서 뛰고 6으로 해서 걷고 이런 식으로 딱 20분 하면은 15분이 넘어가는 순간부터 러닝이 좀 지루하더라고요. 근데 20분까지는 좀 지루하면서도 견딜만한 지루함과 그리고 적당한 운동량, 이 정도 수준으로 해가지고 러닝을 한 다음에 웨이트를 하는데, 웨이트는 이제 제가 뭐 헬스는 사실상 거의 처음 해보는 거라서 같이 이제 동기들 헬스 하는 동기가 이제 시키는 거, 걔가 하는 거 그대로 따라서 하는데, 맨 처음에 첫 주에 할 때는, 맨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뭐 벤치프레스 60을 60 lift까지밖에 못했어요. 지금은 60은 그냥 하고, 특히 스쿼트도 60도 lift까지밖에 못했는데 원래는 맨 처음에 스쿼트 할 때 그냥 40 그 정도로 하다가 60이 좀 익숙해져가지고 엊그저께 80을 한번 해봤는데 할 수는 있는데 이게 한 3번 정도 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근데 제가 그때 무릎이 엄청 흔들렸었거든요. 지금 무릎을 조금 다친 상태라 가지고 어제도 마찬가지고 다음 주까지는 무릎에 무리 가는 운동 자체는 아예 안 할 생각입니다. 그리고 제가 원래는 저번 주에 영상을 올리려고 했었어요. 찍어가지고. 근데 그때가 94.2를 94.3? 94kg 초반을 딱 찍었을 때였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일주일 동안 더 뺐으면 아마 93kg 초반대까지는 오늘 원래는 도달했어야 되는데, 저번 주에 한번 여기 전주에 그 예촌 막걸리라고 진짜 맛있는 막걸리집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한번 술을 마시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 이제 주체를 못하게 되더라고. 한번 마시니까 그 다음 날에도 에이 뭐 어제 마셨는데 또 오늘 또 마시지 하면서 계속 마시다 보니까 지금 거의 일주일 동안 한 4번은 술을 마신 것 같아요. 근데 술을 또 마시면서도 운동은 계속 나갔어요. 그래가지고 몸무게가 늘어나지는 않았는데 줄지도 않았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보면은 원래는 이렇게 그래프가 이렇게 해서 내려가는 형태로 돼 있는데 이렇게 해서 내려가다가 횡보를 이제 일주일 동안 횡보를 한 거예요. 그래서 결국에 오늘 쟀을 때 다시 최저 전에 저점이 94.2까지 떨어졌어요. 그래가지고 뭐 어떻게 힘들게 이제 거기까지 내려갔으니까 오늘부터는 또 술은 아예 끊는다기보다는 일단 술자리 자체를 참석을 안 하는 게 제일 좋고, 다다음 주에 또 서울 가는데 2주 동안은 서울 가서 어차피 또 마실 거니까 2주 동안은 술을 최대한 안 마시고 술자리는 그냥 아예 참여를 안 하는 걸로 해가지고 계속해서 다이어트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원래는 뭐 헬스장 가가지고 운동하는 것도 이제 찍고 그러려고 했는데 다리를 다쳐버려가지고 영상을 찍기에는 좀 그렇고, 그리고 또 제가 그 헬스만 하는 게 아니라 삼성 헬스에서 이제 원래는 기본이 6,000보, 하루에 6,000보가 목표치로 돼 있는데 제가 많이 걷다 보니까 지금 일주일에 대충 14만 보 정도 걷거든요. 그래가지고 일주일에 14만 보면 하루에 2만 보? 평균적으로 그렇게 걷긴 하는데, 사실 2만 보는 이제 다리 다치기 전에는 그렇게 걸을 수 있었는데 지금 다리 다치니까 걷는 것도 사실 많이 걸으면, 오래 걸으면 힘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걷는 것도 이제 많이 못하고 런닝도 오래 못하니까 어차피 헬스는 계속 할 거지만 그래도 식이를 조금 더 빡세게 조절을 해가지고 살을 빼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닭가슴살 30개를 시켰었는데 제가 하루에 2개씩 먹었었거든요. 근데 그 2개씩 먹으니까 금방 동나더라고요. 그래서 닭가슴살도 다 먹었는데 또 보니까 저는 약간 다이어트를 너무 막 고통받으면서 하면은 오랫동안 지속하지 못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좀 맛있게 먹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닭가슴살도 그냥 닭가슴살만 먹는 게 아니라 뭐 제가 뭐 운동 선수 뭐 그런 것도 아니고 헬스 그런 선수도 아니니까 그냥 단백질을 먹는다는 의미에서만 닭가슴살을 먹는 거기 때문에 소스를 막 이것저것 샀어요. 허니머스타드 드레싱. 근데 그 드레싱은 샀다가 드레싱이랑 소스랑 또 다르더라고요. 드레싱은 그 샐러드에다가 해먹는 그런 약간 진짜 거의 물처럼 돼 있어가지고 닭가슴살이랑 찍어 먹기에는 드레싱은 완전 아니고요. 그래도 샀으니까 어떻게 그냥 꾸역꾸역 먹고 있는데 그 드레싱에다가 또 오뚜기에서 나온 양념치킨 소스랑 닭강정 소스, 그리고 허니머스타드 소스 그것도 오뚜기 거 샀고, 오리엔탈 드레싱도 샀는데 오리엔탈 드레싱은 닭가슴살에 먹으려고 산 게 아니라 연두부를 좋아해가지고 연두부에다가 오리엔탈 드레싱 뿌려서 먹으면 맛있거든요. 그렇게 해서 가끔 먹고, 어쨌든 그래서 닭가슴살을 다 먹었는데 지금 그 닭다리살 정육이 2kg에 8,000원, 9,000원 정도면 살 수가 있어요. 근데 그게 단점이 하나의 그 2kg짜리 덩어리로, 큰 덩어리로 와버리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또 고기 해동하는 거에도 그냥 해동하는 게 아니라 또 고기 해동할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. 그냥 냉동실에 꽝꽝 얼려있던 걸 해동할 때는 뭐 냉장 해동법, 그리고 상온 해동법, 침수 해동법, 그리고 전자레인지 해동법, 이렇게 네 가지 정도가 있는데 전자레인지 해동법은 안 좋은 게 일단 그 닭고기 비린내가 많이 나요. 그리고 아무리 해동 버튼으로 해서 돌려도 특정 부위가 집중적으로 전자파를 받아서 거기가 익어버리기 때문에 한 군데는 익고 한 군데 안 익고, 그리고 그 닭고기 비린내가 좀 견디기가 좀 힘들어서 전자레인지 해동법은 진짜 급할 때만 쓰고 별로 저는 안 좋아하고, 제일 좋은 게 영양소의 손실면에서도 가장 좋은 점이 냉장 해동법이에요. 이거는 글 첨부할 텐데 냉장해동법 하려면 그 2kg짜리는 그 전날에 미리 냉장고에 넣어놔도 그 다음날에 24시간 정도면 냉장해동이 되긴 하는데 좀 일찍 넣는 게 좋아요. 그게 덩어리가 꽤 크니까 한 덩어리만 냉장해동할 거면은 그 전날 자기 전에 꺼내서 해도 그 다음날 점심때쯤이면 다 녹아있는데 그게 엄청난 큰 덩이거든요, 2kg짜리가. 그래가지고 저는 어떻게 하냐면 2kg짜리 이제 오면은 다 전 한 번에 6kg를 샀거든요. 그래서 4kg, 2kg짜리 두 개는 냉동고에 넣고 한 개는 냉장실에 놔놓고 상온 해동을 한 다음에 그걸 이제 한 덩이 혹은 두 덩이씩 비닐에 담아가지고 다시 냉동을 시키는 거예요. 그렇게 하면은 나중에 먹고 싶을 때 하나씩 꺼내가지고 전날에 미리 꺼내서 냉장고에 넣고 냉장 해동을 해놓고, 그러고 먹을 때는 프라이팬에다가 기름 두를 필요도 없어요. 그냥 닭 껍질을 밑으로 하게 해서 약불로 천천히 한 5분 정도 진짜 약하게 가열을 해가지고 하면은 기름이 스며 나오면서 잘 익어요. 그리고 5분 있다가 한번 뒤집어서 한 4분 정도 그 불 약한 불로 그대로 하고, 그 다음에 잘라가지고, 잘라도 어쨌든 안 익어 있어요. 왜냐면은 약불로 했잖아요. 그래서 겉에만 좀 중심부는 잘 안 익어 있어요. 그래서 거기 자른 다음에 그 다음에 대파를 잘라가지고 거기다 넣어줘요. 대파를 이제 넣어주면은 고기 그 기름이랑 잘 어우러져가지고 향도 맛있고 그렇게 잘 돼 있거든요. 어쨌든 그렇게 해서 거기에다가 양념치킨 소스나 아니면 데리야끼 소스, 닭강정 소스 뿌려가지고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사실 데리야끼 소스랑 양념치킨 소스 둘 다 단맛이 많이 나가지고 살이 찔 것 같긴 한데 저는 맛있게 먹는 게 더 중요해가지고 고통스럽게 하면은 다이어트 오래 지속 못 하거든요. 저 1년 동안 다이어트 할 거라서 그렇게 먹고 있고, 하여튼 그렇게 해가지고 거기다가 맥주 500ml 같이 먹었었는데 2주 동안은 그 맥주 500ml도 안 마시고 하려고요. 그 술이 좀, 이게 술이 500ml까지는 먹어도 별로 딱히 막, 더 먹고 싶다 이런 땡기는 건 없는데 1리터까지 들어가면 그 다음부터는 절주가 좀 안 되더라고요. 그거를 1리터 먹으면 그 다음부터는 통제력을 잃어서 안주가 됐던 술이 됐던 계속 마시게 되더라고요. 그렇게 다이어트 하고 있고, 이제 다다음 주가 시험이고, 하여튼 다음 영상은 좀 빡세게 빼가지고, 지금 제가 한 달마다 원래 올리려고 했는데 한 2kg 빠진 데마다 올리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91kg대에 진입했을 때 그때 한 번 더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그게 6월이 되기 전까지 91kg대에 진입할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하여튼 뭐 3주 만에 그렇게 빼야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하려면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계속 해가지고 열심히 다이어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 또 봐요.